오늘부터는 고위험군 외 일반 검사자는 먼저 신속 항원 검사를 받습니다.
전국 선별진료소에서 신속 항원검사.
신속 항원 검사로 선별 진료소.
정부는 오는 29일부터 PCR 검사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을 고위험군으로 제한하는 등.
네, 안녕하세요. 인천일보 주현태 기자입니다. 시중에 지금 시판되고 있는 5가지 종류 중에 SD 바이오센서라고 하는 이 자가검진 키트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용법을 오늘 좀 알려드릴 거고요. 구매하실 때 또 위생장갑도 함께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D 바이오센서의 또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QR코드 스캔하면은 사용 방법 동영상으로 좀 시청하실 수가 있어요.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검사용 device 2개와 nozzle cap, solution tube nozzle cap 2개 이렇게 있고요. 테스트용 면봉이 2개가 있습니다. 비닐은 이제 사용 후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버리는 곳으로, 노즐 캡 그리고 검사용 디바이스, 면봉 이렇게 해서 1회분, 2회분입니다. 자, 이렇게 이게 검체 추출액 나오고 그리고 노즐 캡이 나옵니다. 캡 두 가지가 이렇게 한 세트고, 하나를 또 뜯어보시면 검사용 디바이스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검사용 디바이스에는 방습제가 있는데요. 노란색이면은 이 검사 테스트기가 유효하다는 거고요. 녹색이면은 보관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무효라는 거예요. 그래서 녹색이면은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노란 색깔 좀 체크 꼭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뗍니다. 떼고, 자, 여기 이 부분에 이제 꽂아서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안전하게. 면봉으로 코 안을, 양쪽 코 안을 한쪽씩 10회 정도 둥글게 원을 그리면서 그려주세요. 한 1.5에서 2cm 정도 삽입을 해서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쥐어 짜내듯이, 상단 부분에서 면봉의 끝부분을 쥐어 짜내듯이 해서 이렇게 빼줍니다. 노즐 캡을 닫아주면 됩니다. 테스트기 여기다가 3, 4방울 정도만 떨어뜨려 주면은 C와 T 이쪽에 결과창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15분 정도면은 테스트기 결과가 나타난다고 해요. 한번 해볼게요.
자, 대조선이 지금 C라인에만 있는데요. C라인에 있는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항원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니까요. 테스트 결과는 이제 음성이 나오는 거고요. C와 T 사이에 두 가지 라인이 생기면은 이거는 자가검진 테스트 결과 양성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C 라인만 나타난 경우에도 연관성이 있는 경우에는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PCR 검사를 받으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자가 검진 키트이기 때문에 PCR이 더 정확하죠. 자, 이 검사 결과가 무효라는 값도 있어요. 대조 라인이 아예 나오지 않거나 T만 표시가 된다면은 이거는 무효라는 거고요. C선에 지금 명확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2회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음성이 나왔더라도 한 번 더 테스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내 증상이 좀 의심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반드시 PCR 검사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식약처에서 인증된 제품이 나왔다는 거에 좀 안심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출근하기 전에 열이 나거나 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예방 차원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